아니면 이쪽으로는 와 배 안 오노. 깊어 그러면 혹시 빠지면 안 된다고.
아니 깊은 게 아니라 얕겠지.
이쪽으로.
그러니까 저쪽이 중앙이잖아. 지금 배- 오리배가 있는 데가 중앙이잖아. 중앙이니까 좀 깊, 깊을까 아이가. 근데 가세 쪽으로는 좀 얕?
저쪽에가 제일 깊다 야야 둑 있는데 저게.
아니 저까지 가면은 관리가 안 되잖아.
음.
혹시나 뭐 잡, 물에 빠질 수도 있고.
아.
그러면 저까지는 갈라 크면은 시간이 걸리잖아.
아, 그건 그 저쪽에가 저 저 저게 둑 있는데 저가 제일 깊다. 항상 저수지는 항상 그렇다. 저수지는.
두 개 어딘데?
저, 둑 저기 있잖아. 저 전기불 저 동그랗게 요래 해놨는데 저게 저기 굴 빼는 데 이가 물이 막 넘치면은 굴 빼는 데가 있거든. 저기가 제일 깊다. 항상. 어?
저 다리, 다리다, 저기.
어?
무슨 소리 하노? 저 다리다.
두 가위가 저기가 동그랗게 이래 전기불 해놨는데 저게 두 가위가
무슨, 두- 저게 깊다고?
그래 둑 있는 데가 제일 깊다. 저 앞, 저쪽에 서쪽으로.
확실해?
저수지는 항상 그렇다. 우리 나태 가는데도 그쪽에 가다 보면 앞에 와 둑 있잖아. 거기가 제일 깊다. 거기 굴 빼는 데가 있거든. 물이 너무 많이 차면은 둑이 넘어질까봐 싶어가. 몇 프로 차면은 그 굴 뺀다니까 물을 뺀다니까.
어? 아니, 둑 있으면 둑을 넘, 둑을 넘도록 물이 그렇게 되겠지.
그건 이제 멜개 어느 정도 멜개가 넘지. 어느 정도 차면은 우로 갈까?
이, 이쪽으로, 이쪽으로, 이쪽으로.
우로.
그래, 일로 가자.
우로 가보자. 이건 문장사고.
몰라?
먹을까?
가보자. 뭔고? 왔는 김에.
저기다 돈이라도 몇 푼 넣고 해라.
공짜로 했는 거 보니까 어 백진쌤 못생겨가 공짜라네.
돈 없는데?
아이고.
아니다 아저씨가 내 못생겼다고 어? 아니 난 돈 없어서. 오빠가 선물 준다 했어.
아버님 뭐야?
자, 천 원짜리 하나 쌤이 기부해라 이거.
이름. 아이 왜?
어찌라고.
빨리 말해봐라. 영찬.
이혼하면 되는 게야.
영창. 영찬. 네.
아이고. 나는, 나는 옛날에 한 개 생긴 게 있다.
영찬이에요, 영찬.
어. 천, 천. 나는 되게 피해줘. 나는 피해줘.
건강
건강.
아가 많이 아가 많이 상태가 안 좋아 보이는 갑지.
오늘부터 술 끊어야 돼.
한, 한. 오바보다 새우.
아니, 못생기면 무료돼 있는데. 아쉽다.
뭐가?
내가 못생기진 않았잖아.
그렇지. 한번 다 도전해봐라 와.
뭐를.
도전해봐라. 내 얼굴 못생겼는데 공짜로 해줘서 해봐라.
됐다. 됐다. 그런, 그런 말로 그러나 공짜 먹으려고 못생겼다 말로 자진합세요,
내 보면 어때요? 해봐라. 시험해봐라.
됐다.
시험해보면 되지.
우리 차 어딨노?
저 앞에.
하...
저 앞에, 저 앞에. 저 그 집이. 야, 지금 아무 가도 어드, 아, 저, 저, 안 어둡나?
어둡지 않겠나?
가지 말래.
그래, 집에 가자.
그래, 집에 가자. 어둡다. 어두우면 댕길 필요 없다.
춥다, 춥다.